안녕하십니까. 이제 오늘은 뭘 할 거냐면, 뭐죠 이거? 어? 이제 여기서 해킹이 나올 수 있다는 것 같네요. 아무튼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이제 오늘은 뭘 할 거냐면 구인수가 바뀌었잖아요. 시간이 지나면 초당 공속이 빨라지는 건데, 이게 뭘 의미하냐면 공속은 고정이라 기존의 구인수 효율이 안 나왔던 우르곳을 가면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더 대박이 뭐냐면 이거를 먹으면 더 대박이에요. 여기 보시면 우르곳은 공속을 공격력으로 전환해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바뀐 구인수를 넣게 되면 말도 안 되는 그런 효율이 나온다는 거죠. 뭐 예능적으로도 성능적으로도. 근데 단점은 방금 보신 것처럼 사거리가 두 칸이라 조준경이 꼭 필요했는데 나와서 다행이에요. 잠깐, 근데 조준경은 단점이 있는데요? 와, 나 이런 거 수정 안 해주는 거 진짜 약간 서운하긴 하다. 이 친구는 저 원형으로 주변에도 좀 때리는데 이 타격 지점이 상대가 맞는 그 순간이 아니고 본인 앞으로 저렇게 돼버리네요. 나 진짜 서운하다. <laughs> 아니, 이러면 이게 의미가 없어가지고요. 와, 이거 골렘도 잘 못 잡는 것 봐. 아, 이거 앞으로 가기 너무 아까운데? 근데 앞으로 놓을 거면 또 수호는 꼭 필요해가지고 뭐 방법이 없나 이게? 3번? 1번 가야겠다. 일단 판돈 올리고 다시 한번 봐보자. 뭐 저는 이거 굳이 안 봐도 돼요. 오이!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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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깨져버렸고. 근데 확실한 건 리브는 좋을 것 같은데요? 얘는? 이건 좀 확실하게 버리는 게 좀 맞는 것 같아요. 리브는 될 것 같은데? 근데 이 친구는 공격력이 되긴 되네요, 리브는. 이런 식으로 좀 잘 되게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정했습니다. 이거 1등 하려면 리븐밖에 없을 것 같아요. 리븐과 다른 녀석?
얘라면 될지도 몰라. 이제 여기에 크라켄 넣어주면 될 것 같죠? 아니면 그냥 무대 이런 걸 좀 넣어야 되나? 공속이 은근 좀 빨라가지고 크라켄 하나 있어야겠다. 냉정하게 과다치울은 안 될 것 같고 답은 이것밖에 없다. 나 이거 잠깐 좀 쓰다가 바꿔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좀 넣고 조합도 좀 다시 짜봐야겠다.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일단 리븐을 보시면 요런 식으로 계속 올라가요. 어? 약간 되는데? 이거 크라켄 넣으면 될 것 같죠? 이러면 되나? 키아나도 뒤에서 때리면 되게 세고. 오호. 결국엔 비에고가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오, 일단 나쁘지 않아요. 크라켄 리븐 사기인데? 이게 리븐은 공격력 비례해가지고 보호막이 올라가기 때문에 약간 마지막에 혼자 좀 남아도 괜찮습니다. 이러면 2단화를 그래도 5까지는 봐야 되나? 일단 좀 더 봐보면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 5, 2단화까지는 좀 그렇고 요네 같은 경우도 되게 좋을 것 같긴 해요. 리븐보다 나아 보이는데? 요네로 가야 된다? 리븐보다는 요네인데? 이건가? 이 요네라면 다르지 않을까요? 일단 보겠습니다. 일단 명월검이 있으면, 아, 명멸검이죠? 그럼 결국에 공속이 굉장히 빠르고, 어? 오, 이게 나은 것 같은데? 돌려버리자. 뾰로롱. 2단화는 그만 봐야겠다.
리븐보다는 제가 나을 것 같은데? 잠시만요. 이렇게 가고. 이러면 앞라인템도 키아나가 되게 잘 챙겨줘가지고 이게 맞는 것 같죠? 요네 왕기 있고 이건가? 조합을 여기서 마무리 지으면 좋을 것 같아요. 과감하게 도전. 그래도 주인공이 저 친구인데. 자, 다음 턴에 먹으면 돼요. 그리고 이다나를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그러니까 저게 앞으로 돌진해가지고 뒷라인 암살하는 용도로 예전에 좀 괜찮았던 건데 지금은 의미가 없어요. 물론 있으면 좋고. 좋아. 와, 근데 요네 좋은데 진짜로? 우르곳이랑 차원이 다르구나? 다이버? 공속 별로 필요 없죠? 이거 한번 돌려볼까? 뿅? 어? 이거는 키아나. 그래도 키아나 공속템은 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좋다. 아마도. 아, 이거 1등 1등. 바로 풀피어 쓰고 다이버 좀 넣어주면 돼요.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다이버. 오, 다이버 많이 좋아졌네. 이러니까 그냥 6다이버 가고 싶은데? 6다이버로 가죠? 의미 없는데? 결국에 다이버가 많으면 뒷라인 스턴 걸어가지고 좀 더 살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좋아. 키아나 한 칸 올려야겠다. 일단 한 턴만 버텨볼게요. 한 칸 올리고. 아, 제드를 올리면 되는구나. 요런 느낌으로 템트리는 더 건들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이쪽으로 왔을 때 제드가 먼저 죽어주면 돼요. 이 타이밍에. 근데 안 죽었고. 아우, 좋다. 그러니까 리븐을 버리면 되죠? 군데군데 다이버 좀 숨겨놓고 일단 먹어보고 열고. 이건 딜템보다도 버텨주기만 하면 되는 거라 이거랑 이거를 돌려요. 어더라? 아무튼 6다이버로 가고. 이건 좀 별론데?
이렇게 할까? 완벽하다. 자, 이러면 이런 식으로 스턴 잘 먹였고, 다이버가 죽으면 돼요. 자, 이렇게 뒤로 좀 왔을 때 다이버가 죽고 스턴 걸고 스턴 걸고, 다이버 좀 앞으로 갈까? 이게 지금 보니까 그냥 앞에 가서 빨리 죽는 것도 도움일 것 같아요.
하나의 영혼,
카타나 넘겨버렸네? 중요하지 않으니까.
다 덤벼.
이렇게 앞으로 가라. 이렇게 되면 다이버가 좀 빨리 죽고 뒷라인 스턴 먹이고, 그 다음에 앞에가 뚫려도 뒤에 왔을 때 제드가 좀 죽으면 돼요. 스턴 좋고. 아니 그냥 요네 신인데? 좋아. 근데 이거 제드 딜 잘하거든요, 이 친구도. 이 느낌? 이 키아나도 뭐 딜 나름 잘하는데 결국에는 약간 이런 느낌이고, 제드는 분신을 보내요. 아, 이거 1등이다. 딜 깔끔하고 템 보러 온 거 좋고. 이거는 수호자의 맹세 아니면 키아나? 도장으로 가자. 남은 상대는 여기랑 여기인데 그냥 니코를 때리면 될 것 같아요. 다이버를 왼쪽 끝에 오른쪽 끝에 놔야겠다. 하나씩 양쪽으로 먹일 수 있도록. 근데 이번에 끝난 것 같습니다. 밀어내고. 에코가 좀 단단하긴 해요. 그래도 암기했고 딜량 높고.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우르곳을 가려고 했지만 어쩌다 보니 요네하게 되었습니다. 깔끔해요.